오늘은, 오늘은 연설을 하지 않고 지금 우리의 상황이 어떠한지, 우리의 과제가 무엇인지 우리 당의 가장 강력한 전진기지인 경기도의 당원 동지 여러분과 차분하게 말씀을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그래도 되겠습니까? 첫째, 검찰 정권을 연장하기 위한 결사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은 얼굴과 목소리만 다른 삼두 동체입니다. 저들은 서로의 비리를 덮고 서로를 살리기 위한 상호 구명의 전면 공조를 시작했습니다. 한동훈 삼자 추천 운운하더니 이미 채해병 특검에서 발을 빼고 있습니다. 김건희의 비리를 덮는 과정에서 무고한 권익위 간부는 사망하였습니다. 저들은 특검을 전면 거부하고 있고 계속 거부할 것이고, 통신조회에서 나타나듯이 이 사회의 민주주의를 압살하기 위한 전면 사찰 체제로 들어갔습니다. 박근혜 탄핵 때 추미애 전 대표가 저들이 계엄령을 준비하고 있다고 이야기할 때 저들이 펄쩍 뛰었습니다. 그러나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저들은 국민의 저항을 막기 위해서 계엄 그 이상의 일도 준비할 무도하고 불량한 집단입니다. 둘째로, 저들은 친일 정권으로 전력 질주하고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이 정권의 본질적 디엔에이는 친일입니다. 팔 일오를 앞두고 독립기념관장을 뉴라이트로 임명하는 미친 자들입니다. 해방 후 최악의 친일 정권, 저들이 원하는 것은 명료합니다. 저들의 알량한 임기 내에 다시는 되돌이킬 수 없도록 불가역적으로 이 나라를 친일 국가로 돌려놓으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저들은 이재명을 죽이기 위한 이 차 대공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체포동의안을 갖고 이재명을 죽이려는 저들이 이제는 이재명을 법정에 연금시키고 당을 마비시키고 분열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저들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최상의 작전, 우리의 가장 강력한 후보인 이재명의 발을 묶고 죽여서 아예 대선을 부전승으로 치르자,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고 있는 자들입니다.